하, 피씨방 인생 힘들다. 에이, 빨. 뭐야 이 저금통은. 무슨 전단지죠?
Open for business.
오케이, 이걸로 간다.
All right, impressive. Open for business.
여기가 그곳인가? 오기 엄청 힘드네.
어서 오세요. 팔비트 무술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뭐 마치 옷차림은 피씨방에서 팝콘이나 먹게 생겼는데 이런 대회가 그렇게 수준 낮은 곳인 줄 아시나요?
뭐라고?
Corn time.
여기 서 있으세요.
뭐지, 발. 네가 내 상대냐?
초면부터 반말 하지 마라 개새끼야. 그리고 네 상대는 내가 아니라 우리야.
뭐?
덤벼 발.
팔비트님 이거 맞아요?
이게 너의 운명이다.
와, 내가 이렇게 스타가 되다니. 감사합니다.
우, 멋없다. 나가 뒤져라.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슈발.